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미니피규어 시즌 12탄에 있는 락스타입니다. 제가 뭐 사진 찍을 게 있어가지고 이마트에 갔는데 사진 나오는 데가 시간이 걸려서 그 레고 코너에 갔다가 이걸 3,200원으로 팔아서 한 개 사봤는데 락스타가 나왔습니다. 일단 락스타에는 좀 좋은 점이 여기 좀 기타가 있습니다. 기타는 좀 희귀해서 구하기가 어려운데 여기서 뽑게 되어서 좀 기분이 좋네요. 또 여기 머리가 좀 신기하게 생겼습니다. 또 여기 이마 쪽에는 무슨 번개 같은 무슨 뭐가 있고요. 또 여기에 보통 레고에는 그냥 팔이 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미니 피규어만 만들어서 그런지 여기에 좀 문신 같은 게 있습니다. 뒤에는 프린팅이 없고요. 또 앞에는 무슨 가슴에 털 같은 게 나 있습니다. 화질 좀 안 좋네요. 화질이 좀 안 좋은 건 죄송합니다. 또 다리에도 문신 같은 게 있습니다. 이상으로 레고 미니피규어 시즌 12 락스타를 소개를 끝나겠습니다.